민선 오기 들어 최대 성과로 꼽히는 청주청원 통합 결정이 지난달 이십칠일 일 년을 맞게 됐습니다. 천구백사십육 년 미 군정이 청주시와 청원군을 분리하고 육십팔 년 만에 역사가 다시 쓰이기까지 남은 시간은 단 일 년. 그동안 충북도를 비롯한 청주시와 청원군은 원활한 통합시 출범을 위해 양 지역 주민들의 피부로 느낄 수 있는 실천 가능한 사업부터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선 지난해 유월 이십칠일 통합을 결정짓는 주민투표 후 통합 청주시 출범을 위해 시민협의회를 구성하는 등 원활한 소통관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결과 올해 첫날에는 청주시 설치법이 국회를 통과, 일월 이십삼일 공포 시행돼 네 개 구청을 확보했습니다. 보통교부세 백분의 육 추가 지원은 물론 시청사 건립을 위한 국비 지원을 이끌어냈습니다.
신수도권 시대에 삼백만 도시가 지역입니다. 중, 중부권이. 거기에 이제 우리가 아, 거점 도시로서 어? 자리를 잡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그러한 준비를 해주는 것이 앞으로 남은 중요한 과정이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음, 앞으로 어, 내년 칠월 일일 통합 청주시가 주민의 축제 속에서 출범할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해주는 것이 저희들이 할 일입니다.
현재는 내년 성공적인 통합 청주시 출범을 위한 명칭 결정, 사개구 획정, 통합시청사와 구청사 입지 선정 등을 위한 객관적이고 투명한 절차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내년 칠월 일일 통합 청주시가 출범되면 놀라운 성장 잠재력을 확보한 중부권 최대 도시로 거듭나게 됩니다. 통합 청주시의 면적은 서울시의 일 점 육 배에 달하며 예상 규모는 일조 육천억 원에 이르게 됩니다. 인구도 지난해 삼월 말 기준 충북 전체 인구의 절반을 차지하게 됩니다. 지역경제 능력도 급성장하며 청주산단을 비롯한 오송과학산업단지 등 개발 호재도 둘러싸여 있습니다. 청주 테크노폴리스 조성 사업과 오송 역세권 개발 사업도 머지않아 본궤도에 올라 오창 오송 테크노폴리스를 연결하는 삼각경제벨트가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우리 청주청원 통합은 우리 이종윤 군수님의 그리고 청원 군민의 살신 성인의 자세가 아주 돋보였고, 또 우리 한범덕 시장님과 청주 시민들의 포용의 자세가 결합이 돼서 멋진 작품을 만들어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위대한 작품을 만들어내신 청원군민, 청주시민 모두 축하드리고, 앞으로 통합 청주시가 대한민국을 이끄는 아주 큰 도시로 발전하기를 기원해 마지 않습니다.
중부권 최대 도시인 통합 청주시 출범까지 남은 시간은 일 년. 주민들의 의사결정으로 통합이 결정된 만큼 남은 시간도 주민들의 손으로 이뤄지는 대통합시 출범을 기대해봅니다. 씨비아이티비 신국진입니다.